아름다운 클래식의 선율이 한낮의 여유로움을 만끽하게 합니다. 모처럼의 나들이로 육아와 살림에 지쳤던 주부들의 얼굴에도 미소가 번지는데요. 남동소래아트홀이 클래식 사랑에 빠지다를 주제로 마티네 콘서트 마실을 무료로 진행했습니다. 마티네는 아침나절 또는 오전 중을 의미하는 프랑스어로 마티네 콘서트는 하루 중 가장 여유로운 시간을 즐길 수 있는 소규모 콘서트를 말하는데요. 이번 공연은 주부들이 편안하게 마실을 가는 마음으로 공연에 참석할 수 있도록 하자는 취지로 만들어졌습니다. 먼저 피아니스트 박유선이 드라마 밀회 오에스티를 연주했고 해설을 곁들여 주부들의 이해를 도왔습니다. 이어 남성 사중창 보헤미안 팝페라 콰르텟이 출연해 매력적인 음색과 화음으로 봄을 기다리는 여심을 어루만졌습니다.
너무 어렵지 않게 아이다, 아이도 쉽게 다가갈 수 있는 클래식에 대해서 조금씩 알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요. 재미있는 공연이었습니다.
남동소래아트홀은 이후 사월과 유월, 칠월, 구월, 그리고 십일월에 마티네 콘서트 마실을 계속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민트티비 뉴스 홍현주입니다.
우리가
남인천 중고등학교에서 조금은 특별한 졸업식이 열렸습니다.
더 의미 있고
졸업장의 주인공은 평균 나이 오십오 세의 만학도들. 한복을 곱게 차려입고 강당에 모인 학생들은 학교를 떠나는 아쉬움에 눈물을 보입니다. 이날 졸업식에서는 중학교 백사십팔 명, 고등학교 백십삼 명의 학생들이 졸업장을 받았는데요. 저마다의 사연으로 제때 공부할 수 없었던 만학도들은 드디어 선생님과 가족들의 축하 속에 빛나는 졸업장을 든 늦깎이 졸업생이 되었습니다. 이들이 졸업한 남인천 중고등학교 성인반은 정규 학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과정으로 배움의 기회를 놓친 성인들에게 학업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서른세 차례의 졸업식을 거치며 만 천여 명의 사회인을 배출했습니다. 졸업과 함께 이제 새로운 인생의 이막을 시작하는 학생들에게 큰 격려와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 민트티비 뉴스 홍현주입니다. 강화도의 옥토끼 우주센터가 올봄 아이들과 함께 방문할 만한 나들이 장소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옥토끼 우주센터는 우주과학박물관, 공룡의 숲, 사계절 썰매장 등 여덟 개 코스를 갖춰 다양한 체험의 기회를 제공하는데요. 특히 소리내며 움직이는 거대한 모형 공룡들이 있는 공룡의 숲은 케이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슈퍼맨이 돌아왔다에서 삼둥이가 방문하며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울창한 숲속에서 움직이는 사십 마리의 대형 공룡들은 아이들의 호기심을 풀어주기도 아이들을 놀라게 하기도 합니다. 사계절 썰매장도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코스 중 하나입니다. 겨울에 눈썰매를 즐길 수 있는 이 썰매장은 봄, 여름, 가을엔 잔디 썰매로 변신합니다. 신나게 썰매를 타고 내려오다 보면 한겨울의 추운 날씨도 잊게 됩니다. 실내의 우주과학 전시관에서는 오백여 점의 우주과학 전시물을 만나볼 수 있으며 실제 우주인이 우주에서 작업할 때 사용하는 기구를 타며 간접 우주 체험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한 장소에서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는 강화도 옥토끼 우주센터에서 아이들과 함께 다가오는 봄을 신나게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민트티비 뉴스 홍현주입니다.